안녕하세요, 여수일번입니다. 죽림 더 프라우드의 선착순 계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격 조건 없이 누구나 계약이 가능하고요. 유주택자도 계약이 가능합니다. 재당첨 제한 무제한이고요. 지금 청약통장도 필요가 없습니다. 계약금을 일천만 원 일 차 내시고 십오 일 후에 나머지 계약금 내시면 되겠습니다. 선착순 행사 일정 보시면 이십구 일 토요일날, 그러니까 내일 토요일날 하겠죠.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입장 대기자, 그러니까 열한 시 반까지 그곳에 있어야지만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그 모델하우스 위치는 아실 거고요. 추천 시간 열두 시부터 진행됩니다. 추천표 작성하시고 추천 번호, 추천, 어, 순번 추첨하시고 동호 지정 계약서 발행하는 걸로. 그러니까 추천표를 먼저 신분증, 뭐 인감도장, 주민등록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가시면 추천표를 작성하실 겁니다. 그리고 순번 추첨을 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일 번이 되느냐 이 번이 되느냐에 따라서 그거를 가지고 올라가셔서 뽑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호 지정을 하시고 계약서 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 신분증, 인감도장, 주민등록등본 오늘 가셔서 꼭 이거 띄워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계약금은 아파트, 어, 천만 원 및 발코니 확장 금액, 그러니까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 팔백육십사만 원이니까 팔십육만 사천 원이 있어야 되겠죠. 현금 수납 불가하고 계좌 이체, 이체 한도 꼭 확인하셔서 그때 천만 원하고 지금 하시면 약 천팔십육만 사천 원이 되겠습니다. 팔십육만 사천 원을 입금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같은 경우고요. 만약에 내가 백육을 가고 싶다면은 조금 더 늘어나겠습니다. 백육은 구십구만 구천 원이니까 어, 조금 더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구십구만 구천 원이니까 천백만 원 정도 총해서 일천일백만 원 정도 준비를 하셨다가 계좌 이체 가능한지 여부 확인하셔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입장 시간 마감 고객분 한 번에 몰릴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예비 당첨자 때도 상당히 많이 몰렸죠. 그래서 들어가는 데 힘들었으니까 열 시부터 들어가셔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차장도 조금 좀 협소하니까요. 너무 많이는 있지만 사람들이 많이 몰릴 거니까, 어, 알아서들 잘 준비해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백육이, 백육십 같은 경우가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있습니다. 백육이 여섯 개에서 일곱 개, 그 다음에 팔십사 에이 같은 경우가 지금 카더라입니다. 카더라. 한 칠십 개 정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체에서 한 육백 개 정도 남았다고 하니까요. 어느 정도 지금, 어, 프라우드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는, 어, 꼭 참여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프리미엄을 주지 않고 그냥 분양가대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봅니다. 어, 나중에 피가 붙을지, 프리미엄 붙을지 안 붙을지는 그 누구도 알 수는 없겠죠. 하지만 결국에는 이 프리미엄을, 어, 나중에 줘야 될 수 있는 상황이 생겼죠. 왜냐하면 앞동 같은 경우는 상당히 프리미엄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 보시면요. 자, 보시면 이백사 동, 이백오 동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죠. 앞으로도 지금 뭐 지어봤자 삼 층에서 사 층 높이인데요. 이 정도면 뭐 삼, 사 층, 오 층 정도 이상만 뽑으신다면 그래도 뷰를 꽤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팔십사 에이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다 막히는 구조 없이 다 잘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동간 간섭이 있는 것도 있겠죠. 하지만 어, 그래도 이쪽 라인들도 나쁘지 않고요. 이쪽 라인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데들도요. 보시면 지금 A타입들은 괜찮게 많이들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쪽도 사 블럭도 뭐 이렇게 남서, 남동, 어, 남동 뭐 이런 부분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팔십사 에이 같은 경우가 가장 먼저 완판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F타입, 이렇게 F타입이나 에프지에이치 여기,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죠. 여기 가운데 여기도 좀 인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인기 있는 타입들이 먼저 나갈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잘 고민하시고, 어, 어느 정도 운이 따라준다면 좋은 층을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백육을 보시면 백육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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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백십오 동에 한쪽이 있죠. 그래서 지금 백육은 여섯 세대, 일곱 세대가 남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심이 많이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백이십구 세대에 이제 한정적인 희소성이 있죠. 희소성이. 그래서 백육은 아무래도 빨리 조기 완판이 되지 않을까. 뭐 향에 상관없이 일단은 어, 개수 자체가 너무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좀 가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육 많이 관심을 가지면 좋겠고, 팔십사 에이 그 다음에 팔십사 에프도 층 그리고 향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가져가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어, 비인기 타입이어도 높은 층들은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나가지 않을까라는 예상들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위에 연락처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빨리빨리 상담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어, 밑에 보면은 링크에 카톡방 링크 남겨드렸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스팸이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제가 이제 비번을 걸어놨어요. 그래서 문자 주시면 제 위에 전화번호 위에 보이시죠? 위에, 위에 보이시면 이거 보시고 전화 문자 주시면 제가 비밀번호 알려드립니다. 링크 밑에 있습니다.